대가족들이 아주 좋아하는 포룸입니다. 수인 분당선이 도보 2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분당, 강남까지 한 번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억 중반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길고 넓은 전실은 널찍한 중문은 양개형 스윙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창문도 안전하게 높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아주 밝은 방입니다. 턱으로 구분지어 있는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레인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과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세 번째 방은 살짝 아담합니다. 거실 건너편에 있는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도 넓지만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도 있습니다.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싱크볼 앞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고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이 아주 훌륭합니다. 넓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그리고 스마트 월 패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고 있는데 인천대교와 영종대교 다 보이고 있습니다. 공항도 가깝고 전철도 가깝고 게다가 방이 무려 4개, 잔여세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인천 숭의동에 나와 있는데요. 대가족들이 아주 좋아하는 포룸입니다. 전철역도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수인 분당선이 도보 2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분당, 강남까지 한 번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는데요. 2억 중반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포룸은 전 세대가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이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길고 넓은 전실은 넉넉한 신발장 띄움시공 마무리되어 있고 현관 앞에는 외출할 때 도움이 되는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턱으로 구분을 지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널찍한 중문은 양개형 스윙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현관 옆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는데 이 집은 중문 옆에 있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창문도 안전하게 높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아주 밝은 방입니다. 공기순환장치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마루시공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의 욕실입니다.
욕실은 넉넉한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턱으로 구분되어 있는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레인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마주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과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역시 층고 높고 공기순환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살짝 아담합니다. 역시 공기순환장치, 환기할 수 있는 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건너편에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베란다 마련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도 넓지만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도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입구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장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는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조명이 들어오는 터치형 거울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수납장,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식탁 일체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홈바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싱크볼 앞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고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이 아주 훌륭합니다. 냉장고 자리도 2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그리고 스마트 월 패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들과 거실 모두가 마루 시공되어 있어서 일체감을 주었고요. 층고가 높아서 답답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멀리 바다가 보이고 있는데 인천대교와 영종대교 다 보이고 있습니다. 공항도 가깝고 전철도 가깝고 게다가 방이 무려 4개, 가격도 2억 중반부터 시작합니다. 잔여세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좋은 집 찾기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